안녕하세요. 여러분, 앤톤 톤정을 사랑하는 유령헤드입니다. 오늘은 이 버전 피브이 출시 기념 돌아보는 일 버전 앤톤 공략에 앞서 할 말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티티에스를 쓰게 되었습니다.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앤톤은 A등급 전기 강공 에이전트로 강화 특수 사용 시 진입하는 폭발 상태 때 강화된 평타를 이용해 그로기 때 딜을 박는 그로기 딜러입니다. 장점으로는 심플하고 쉬운 딜구조, 빠른 지원과 회피 반격의 압도적인 개수, 그리고 일 점 칠 버전 기준 유일하게 픽업을 사 번한 캐릭이기에 웬만해선 여섯 돌이 찍혀 있으며 접근성이 좋습니다. 단점은 폭발 상태가 꺼질 시 심각한 현타에 빠지며 급수열이 없다면 존재감이 없는 수준이 됩니다. 따라서 지원 캐릭터의 에너지 보충, 한돌 이상 시 빠른 지원은 에너지가 꺼지지 않는 점을 이용하여 스왑 플레이를 적극 활용해 최대한 폭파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디스크로는 보통 호르몬 네 세트, 썬더 네 세트, 이 셋은 검노, 딱다, 보고, 고요. 그리고 호르몬 썬더 중에 사가 아닌 쪽을 채용합니다. 옵션은 사 번 치피, 육 번 공포 고정에 오 번은 보옥 제일 잘 뜬 걸로 가시면 됩니다. 그로기 딜러여서 호르몬과 썬더가 매우 좋습니다만 썬더를 쓴다면 적어도 앤톤 콤보 스킬로 감전이 터지거나 이전에 터지게 설계해야 합니다. 삼전기나 플러그브를 쓴다면 웬만해서 그로기 때 감전이 걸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니콜아스트라같이 오전기 파시면 호르몬이 좋습니다. 조건부 안 타는 쪽은 호르몬 사 딱다는 앤톤이 강특을 쓸 일이 없기 때문에 사업을 온전히 받기 힘듭니다. 사보고도 딱히 좋은 것 같진 않더군요. 엔진은 일 티어 이블린 엔진, 하루마사 엔진, 실버 엔비 엔진, 한정 전무이기에 치약치피를 퍼준다. 깡체급이 제일 높습니다. 이 티어 유황석, 별빛 엔진, 거리의 슈퍼스타, 국밥픽의 배포로 준 열망의 악센트, 삼 티어 붉은 축, 캐놀로터, 도금된 화신풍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제 같이 기용할 파티원을 알아볼 텐데요. 일 티어로는 청해, 니콜, 리나, 아스트라, 트리거. 이 티어는 엔비, 콜레다, 카이사르, 나머지는 지원이든 격파든 캐릭풀 딸려서 억지로 쓰는 것, 다른 파티 취직시키고 앤톤 안 쓰는 게 낫습니다.
앤톤 딜 방식 참으로 간단한데 콤보 스킬로 마무리 후 평평평 대시 평평평 밖에 없습니다. 나머지는 심화 과정에서 모든 캐릭이 필요한 교체 디테일이 전부인 캐릭터. 보통 지원 딜버피 짧아서 지원 앤톤 콤스가 이상적인데 청리로 격파 끝내면 삼 콤스를 못쓰게 됩니다. 감전 게이지가 좀 딸리는 경우라면 청의 콤보 스킬까지 끌어쓰는 게 이상적인데 말이죠. 여기서 팁이 청이가 취하월이던 강특이던 회피 반격이던 그로기 백을 채움과 동시에 지원으로 교체하면 그로기가 터지지 않습니다. 강특으로 돌입하거나 강특 후 앤톤 빠른 지원으로 돌입하게 되면 청의 지원 앤톤 순으로 매끄럽게 삼 콤스를 쓸 수 있습니다. 에너지 다 달기 전에 끊고 지원 강특 빠른 지원으로 그로기 털기. 중간에 에너지 다 썼는데도 그로기가 남으면 지원 캐릭 궁 쓰고 에너지 채워서 또 딜. 이게 전부입니다. 폭파 상태 조절과 스왑컷만 익숙해지면 타딜러에 비해 딜 방식이 무식 단순하죠. 여기서 알고 가면 좋은 점이 드릴 공격 퀵퀵을 맞추지 않고 지잉으로만 때리면 폭파 상태가 꺼지지 않습니다. 그로기 때 에너지가 다달면 뒤로 회피 한번 해서 휙휙 지잉으로 딜을 넣어줄 수 있습니다. 회피랑 평타를 너무 빠르게 누른다면 자동 에임으로 바짝 붙어 때리기에 조금 여유롭게 하셔도 괜찮습니다. 어차피 몇 프레임 더 줄인다고 두 번 박을 거 세 번 박히지 않습니다. 패링 지원은 에너지를 매우 많이 채워줍니다. 청이를 쓴다면 패링을 쓸 타이밍이 별로 없지만 엠비나 니콜아스트라를 쓴다면 꽤 괜찮은 부분입니다. 이제 파티별 기본적인 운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청해를 쓰는 클래식 파티는 기본적으로 청이를 온필드로 내세우며 그로기 상태까지 끌고 간 뒤 지원이나 앤톤으로 그로기 진입, 청해, 앤톤, 지원 순으로 콤보 스킬을 쓰고 궁극기를 쳐박아버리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. 나머지는 여섯 돌 효과 스파이크 공격으로 강해진 평타를 털어주시면 됩니다. 아스트라를 쓰는 빠른 지원 파티는 기본적으로 오프필드인 앤톤의 정체성을 바꿔버리는데 아스트라는 에너지가 없어도 토템을 박을 시 빠른 지원이 발동되는 특성을 이용하여 아스트라, 앤톤 이전 교체로 아스트라, 앤톤을 반복하여 앤톤 풀 돌기준 팔백육십사 퍼센트라는 개수를 쉴 틈 없이 때려박습니다. 이때 남은 파티원은 니콜 트리거 리나와 같이 버프만 써주고 들어가 줄 수 있는 친구들로 구성합니다.
이 파티는 티폰같이 격파가 필요없는 기믹이 있다면 아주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는 파티이며 현재 앤톤을 사용하는 파티 중 가장 고점이 높은 빌드입니다. 대신 이번 씨유 방어전같이 그로기를 강제하는 버프가 있다면 힘이 조금 빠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지만 무적 시간이 길고 세팅 난이도도 낮으며 투자 대비 가성비도 괜찮은 편이죠. 개인적으로 느끼는 가장 고점인 조합은 앤톤 트리거 아스트라라고 생각합니다. 쉽게 쓸 수 있는 전기 딜러가 필요하시다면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일 버전 앤톤 파티를 알아보았는데요. 이 버전엔 또 어떤 조합이나 세팅을 할 수 있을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. 운이 좋아서 일 버전 내내 쓸 수 있는 서포터나 적대가 끊이질 않았는데 아무래도 이 버전은 물 같은 속성도 많이 챙겨줬으면 하네요.